안녕하세요. 쑥쑥TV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퀴즈 하나 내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이들이 뛰어가다가 어딘가 책상이나 혹은 어떤 사물에 탁 하고 부딪혔어요. 그럼 아이는 어떻게 하겠어요? 엄청 울겠죠? 그걸 지켜본 부모나 조부모님들은 그 아이를 뛰어가서 얼른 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90% 이상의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뭘까요? 누가 그랬어입니다. 어때요? 공감하시나요? 그리고 그 아이를 안고 이 아이가 부딪힌 그 물건에 아이를 데리고 갑니다. 가서는 그 물건에 똑같이 하는 게 있어요. 뭘까요? 뗐지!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또 똑같이 하는 게 있어요. 아이를 바라보면서 됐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그 아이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이 아이가 본인이 뛰어가다가 어딘가에 부딪힌 거예요. 혹은 본인이 잘못하지 않았어도 어딘가 부딪힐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아이는 앞으로 자라가면서 본인에게 부정적인 감정이 들거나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나 스스로에게서 감정을 찾으려는 시도보다는 남 탓을 하게 됩니다. 왜요? 내가 가다가 부딪힌 것은 책상이 저기 서 있기 때문이었어요. 책상이 저기 서 있어서 내가 가야 될 길을 방해한 거야. 그러니까 저 책상이 나쁜 놈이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보세요. 이 아이가 앞으로 학교를 가고 사회생활을 하고 그러면 당연히 사람과의 관계 가운데서는 어려움이 있어요. 그럼 그것을 내 스스로에게서 질문을 하고 내 스스로에게 답을 찾고 상대방과의 방법을 해결해야 되는데, 방법을 찾아내야 되는데 상황 탓을 합니다. 상황 탓을. 되려 우리 자녀가 상황을 바꾸고 리더가 되고 이런 모습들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오히려 어때요? 상황 탓을 하면서 상황을 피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아이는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런 상황이 올 법한 곳에는 절대로 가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나름대로 또 핑계를 대겠죠. 난 무서워서 저게 피하는 게 아니야. 난 저게 싫어서 그래. 정말일까요? 이렇게만 들어봐도 그 아이의 본심이 어떤지 아시겠죠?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아이들이 말하기 전부터 1세부터 12세 사이에 이 훈련들이 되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이야기는 보이시나요? 내 아이를 위한 브레인 코칭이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총 4부작 혹은 3부작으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끝까지 다 보시게 된다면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아주 혁신적인 두뇌를 만들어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좌반구와 우반구가 있습니다. 좌반구는 언어적이에요. 질서적이에요. 논리적이에요. 그리고 우반구는 어떠한 상황, 즉 감정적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처했을 때 우반구는 그 상황에 대한 전체적인 감정적, 감성적 이런 것들을 담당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가 어릴 적에 엄마 싫어, 아빠 싫어, 혹은 뭐 어린이집이나 어딘가 다녀오거나 친구를 만났을 때 막 울기도 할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어때요? 또 마찬가지로 그 상황을 빨리 넘기려고 그래요. 당연히 아이에게 묻겠죠. 왜 그래? 무슨 일 있었니? 속상하니까. 그러면서 어때요? 하는 말이 괜찮아. 괜찮아. 걔랑 안 놀면 돼. 괜찮아. 엄마가 맛있는 거 사줄게. 엄마가 옷 사줄게. 괜찮아. 너는 잘생겼으니까. 너는 괜찮으니까. 감정을 읽어주는 게 아니고요. 이 아이의 우뇌의 감정이 지금 파도를 치고 있는 건데 그것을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 좌뇌가 어떠한 기능을 해줘야 되냐? 언어적이고 논리적이라고 했죠? 그 언어적이고 이 논리적인 것을 가지고 우뇌의 이 감정적인 것을 읽어줘야 돼요. 이것을 읽어주다 보면 내가 지금 들고 있는 부정적인 감정이 이 좌뇌의 언어를 통해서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 감정은 쌓이지 않고 내 안에 잘 소화가 되어서 내 안에 긍정적인 부분으로 남게 됩니다. 그러면 이 아이는 그런 경험을 했을 경우 앞으로 미래를 살아가면서 그런 상황에 부딪혔을 때 헤쳐나갈 능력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살면서 어떠한 감정에 휘말릴 때가 있어요. 힘들어요. 우울해요. 화가 나요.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감정이 막 들고 있어요. 대부분 한국 사람들은 특징이 어때요? 참습니다. 참아요. 왜? 이런 거 말하면 난 나약한 사람들이니까. 이런 거 말하면 부모님이 뭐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대부분 아이들이 어때요? 초등학교 고학년만 되더라도 부모랑 말 안 해요. 왜? 우리 엄마 아빠 말해봤자 대화 안 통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렸을 적에는 언어화가 체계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이 우뇌에 든 감정을 자기의 좌뇌로 읽어줄 수가 없어요. 어릴 적에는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어릴 적부터 그 감정을 빨리 무마하려고 하고 그 상황을 넘기려고 하고 아이가 스스로 속상해하는 것을 보기 힘들어서 대충 넘기려고 그렇게 살아왔거나 그렇게 하셨던 분들은 대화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부모와 경험을 통해서 그 감정이 해결이 돼버릇 해야 되는데 그 경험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당연히 대화하기 싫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이가 어떠한 좋지 못한 우뇌의 파도에 휩쓸렸어요. 그러면 먼저 그 파도와 동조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아이가 물에 빠졌다. 그럼 같이 빠지면 되겠어요? 아이가 어디서 맞고 왔어요. 같이 부모가 열받아서 그놈의 새끼 막 내가 하면 되겠어요? 그럼 같이 빠져 죽는 거예요. 그럼 어떡하냐? 빠져있는 아이를 안고 나와야 되는 겁니다. 먼저 빠져있는 그 아이의 감정을 읽어주셔야 돼요. 그랬구나. 아, 충분히 네가 속상했겠구나. 네가 화가 많이 났겠구나. 아, 그래서 슬펐겠구나. 충분히 읽어주세요. 그러면 그 파도가 잔잔해질 겁니다. 그때 가서 아이의 좌뇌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 아이와 교감을 충분히 해주셨으면 이제는 그 아이의 방향을 재설정해 주는 거예요. 현재 이쪽으로 설정되어 있다는 것은 안 좋은 감정의 파도에 휘말려 있는 거죠. 이것을 좌뇌를 통해서 방향을 재설정해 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 그 아이가 그렇게 미웠구나. 그 아이 때문에 속상했겠구나. 그러면 그 아이가 항상 미웠니? 그 아이가 좋았던 적은 없었니? 아, 그러면 그 아이가 항상 너에게 나빴던 아이는 아니구나. 그런데 오늘 이런 사건을 통해서 너가 그런 감정을 느꼈구나. 아이는 너에게 일부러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았을 텐데 왜 그랬을까? 라고 질문을 하게 해줄 거예요. 그럼 그 아이는 어때요? 그러게 왜 그랬을까 하면서 맞아. 걔도 이래저래 해서 나한테 속상해서 이렇게 한 것 같아. 내 행동이 그 아이한테 이렇게 속상하게 만들었나 봐. 그 순간에 우뇌에 들었던 그 감정의 파도는 해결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경험을 하다 보면 아이는요, 좌뇌와 우뇌의 동조가 돼서 굉장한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 아이가 성인이 되고 청년이 되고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수많은 문제 사건을 만나겠어요. 그때마다 어때요? 아이는요, 좌뇌와 우뇌의 동조가 돼서 제 방향을 설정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아이는 어떠한 문제를 부딪히더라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는 아이들이 살아가면서 어떠한 문제를 만나지 않기를 원하죠. 그냥 평범하게, 문제없이 평탄하게 살아가기 원하죠. 그런 인생은 없습니다. 누구나 문제를 만나고 어려움을 만나고 때론 정말 죽음에 이르는 문제를 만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이 아이가 스스로 이겨낼 수 있는 좌뇌와 우뇌의 동조를 우리 부모님들이 도와줘야 됩니다. 그러면 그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한 가지 팁을 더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감정의 파도에 휘말렸을 때 앞에 딱 앉혀놓고 이야기해봐. 그럼 이야기하기 힘들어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앞에서 이야기해봐. 그러면 힘들 때 많거든요. 그럴 때는 뭐 같이 뭐 게임을 한다라든가 아니면 같이 등산을 한다든가 산책을 한다라든가 아니면 뭐 차로 움직이면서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나눠보세요. 그럼 아이가 이야기를 굉장히 편안하게 꺼내기도 합니다. 혹은 충분히 좀 자란 아이들, 예를 들어서 그림을 좀 그릴 수도 있고 또 더 큰 아이들은 뭐 글로 표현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 감정을 그림으로 표현하기도 해보는 거예요. 그 감정을 글로도 표현하게 해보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미술치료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아이들은요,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 읽을 수 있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우뇌에서 느끼는 그 감정을 혁신적으로 도움을 받으려면 좌뇌의 역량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야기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야기를 통해서 내 감정을 분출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 아이의 우뇌의 그 감정을 좌뇌, 우뇌를 같이 발달시켜서 동조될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이 키우기 많이 힘드시죠? 저도 아이 키우면서 일하랴, 육아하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도 이런 말을 하지만 아이가 그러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제가 견뎌내기냐 아니면 아이와 그 상황을 성공시키냐, 정말 그 중간에서 저도 힘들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지만 성공시키려고 늘 스스로 노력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이 시기가 정말 다시 오지 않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는 아이에게 평생을 좌우하는 시기입니다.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렵고 특히 요즘같이 경제가 어려워서 살기 팍팍한 이 시대에 여러분들이 우리 아이들한테는 뭐 돈이나 이런 것들을 남겨주기보다는 아이들한테 건강한 정신을 남겨주는 것이 최고의 유산이 아닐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